아, 연패하고 몰랭으로 킨 겁니다. 안 갈 이유가 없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요들을 올려다본 적은 없지?
이거는 상대 레드 스타트 하는 것도 방법이거든요. 어차피 그브 jungling이 훨씬 빨라서 그게 안 돼요. 반갈이 안 돼. 이거를 왜 보고 있냐고, 이거를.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진짜 많다니까.
이제야 뭔가 좀 되는데.
위로 올라가는 순간 이거를 아예 볼 필요가 없었는데, 아니면 그냥 와드를 박아놓고 빠지든가. 왜 그랬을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이러면 다 끝났죠? 경험치를 막 태우진 못하겠다. 라인이 도착하기 전에 제가 top에 간 게 아니라서. 가렌도 저 무시하고 와서 먹을 수 있고. 이러면 선블루네요.
감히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
쩝.
퍼스트 블러드.
그새 죽어?
좋아, 간다. 엔진 가동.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만 태웁시다.
발 좀 잡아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죽었니?
요들을 올려다본 적은 없지?
약간 게임 분위기가 누가 더 먼저 병신을 찾아내는가 그런 느낌이에요. 연패하는 동안
이제야 뭔가 좀 되는데.
다 그런 느낌으로 게임이 진행되더라. CS 너무 몰린다.
붙어볼 사람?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러면 나쁘지 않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교환이? 이거 먹어 그냥.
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정글이. 이러면 이제 사일러스가 기분이 좋음. 사일러스 입장에서는 top은 알바 아니고 솔직히 캠프스가 더 많으면 장땡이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레드가 있어버린 칼리스타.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
한 번 더 올 수도 있겠다 이거.
좋아, 간다.
라인이 걸리는 라인은 아니라서 적당히 지우면서 해야 되죠.
엔진 가동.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좀 잡아봐.
이러면 이제 미는 라인인데.
요들을 올려다본 적은 없지? 이제야 뭔가 좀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
그거 한번 할까요? 그녀에게 관심 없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직관 줄 알았지. 사일러스 무서워가지고.
학살 중입니다.
좋습니다.
감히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
웬일이래?
좋아, 간다.
공소씨? 안전하게 합시다, 안전하게. 에라이. 이러면 궁 써야 될 듯? 그죠? 내가 좀 욕심 부렸나?
엔진 가동.
궁 돌고 할 때까지 좀 사려야 될 듯?
잘 좀 잡아봐.
후감시 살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굳이 그러지 말자.
제압되었습니다.
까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다.
요들을 올려다본 적은 없지?
이러면 전령으로 붙읍시다.
이제야 뭔가 좀 되는데.
궁이 없어가지고 가기가 좀 애매해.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그냥 미리 박아둡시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아이고. 에임 이슈.
2회전 준비는 됐냐?
미드가 좀 불안하긴 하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
그래서 밀면서 봅시다. bottom에 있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귀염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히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
가렌 아마 이거 집 안 갈 거예요. 가만히 있는 CS도 못 먹냐 왜.
확고한 의지로. 간다.
계속 집 안 가고 해봐. 내가 더 좋지. 지금부터 14초 동안만 사리면 돼서 저는
안 물어볼까봐 걱정했잖아. 데마시아!
이런 식으로 계속 가면은 당연히 내가 더 좋지. 왜냐면 나는 정글이 잘 컸거든.
엔진 가동.
아주 큰 차이가 있죠. 난 가만히 있어도 이긴다고.
제압되었습니다.
bottom은 모르겠고.
요들을 올려다본 적은 없지?
여기 있을 수 있어요. 집 가는 게 정배인데 집 안 가고 대기 탈 수도 있음.
이거 꽤 덜컹거리겠는걸.
학살 중입니다.
여기 사일러스.
무너뜨려라! 이제야 뭔가 좀 되는데.
악포부터 갈 건데 그 벨트 악포, 아니 밤수 악포를 보통 가잖아요. 근데 지금은 굳이 교류기를 먼저 안 가도 내가 가렌을 이겨서 지금 급하죠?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닌타 안 보임. 아이고 실수로 더블로 찍었다. 200원 더 파밍하고 집가서 악포 사옵시다.
감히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
미드가 좀 못한다.
눈도 깜짝 안 한다. MLCB 스타일을 보여줘야겠어. 돌격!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도 못한다.
이게 지금 전신 다이아 4대 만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top은 이기거든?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오늘도 실제로 이제 6판 했는데 top은 다 이겼어요. 근데 게임 1승 5패함. 저는 이거를 도대체 왜 이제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굳이 해줄 필요가 없거든.
제압되었습니다.
변수가 나오면은 딱 안 좋은 쪽은 우린데 미드 그냥 좀 져도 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 안 해도 이기는데 굳이 왜 그걸 하니?
제압되었습니다.
하라든가.
잘 좀 잡아봐.
못하고 있지 않다고 얘기하는 게 못한다는 증거입니다. 보는 사람에 따라서 좀 불편할 수도 있는데 진짜 못하는 거 어떡해.
요들을 올려다본 적은 없지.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제 급한 쪽 안 급한 쪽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 아리는 급한 쪽이 아니야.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당했습니다.
왜냐면 정글이 유리하거든. 그거를 굳이 이제 미드 쪽에서 CS 좀 먹겠다고? 지는 라인전에서 욕심 부리면은 저렇게 이제 사일러스한테 킬이 들어갈 수도 있어서 굳이 할 필요가 없어.
이제야 뭔가 좀 되는데.
그죠? 다 오늘 졌던 판들 다 누구 게임 안 하든가 아니면 이제 아리 같은 포지션에 있는 애들이 욕심 부려가지고 졌거든요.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왜 그러니 도대체.
진영을 무너뜨려라!
뒤에 이제 사일러스 온다는 건데
전진! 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
top을 전력 없이 밀고 그냥 용을 가라고 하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
빠지면 그만. 너희 쪽이 급하잖아. 너네 용싸움 자신 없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에서 안 싸우죠. 그러니까 이게 기본 스탠스인 건데 계속 이제 이상한 데서 욕심 부리더라. 구간이 낮아가지고 그런 건지 아니면 그냥 게임이 망가진 건지. 까비. 점멸 썼으면 잡았겠다. 이렇게 교환하면은 당연한 말이지만 저희가 기분이 좋아요. 나는 궁 없어도 가렌 이기니까.
급한 쪽이 상대 쪽이라서 내가 이 라인을 먼저 안 밀어도 되고 열 돌리면서 부시 확인해도 되고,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라 그냥 이 정도 왔으면 이겼다고 봐야 돼. 그죠?
잘 좀 잡아봐.
근데 왜 이렇게 불안하냐고 <laughs> 게임이.
버티어라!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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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요들을 올려다본 적은 없지?
학살 중.
이상해. 그러니까 수준이 진짜 낮아요. 그러니까 상대방도 이걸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
이제야 뭔가 좀 되는데.
암만 다이아 4라고 하지만 그래도 다이아인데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닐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 밉시다. 사일러스 bottom이니까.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러면은 내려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려가서 칼부 있으면 먹고 아마 있을 텐데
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
라인 정리를 좀 합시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감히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
급한 쪽이 내가 아니라서 이걸 밀 필요가 없음. top 억제기를, 그러니까 top 타워를 미리 좀 깨둘 필요가 없음. 이것도 지금 가렌 안 보이잖아요. 내가 이걸 들어갈 필요가 없음. 보였으니까 이제 가서 라인 먹는 거지. 그러니까 유리한 쪽의 특권인데 안 살려지는 경우가 오늘 되게 많이 나와가지고. 사일러스 이제 올라왔죠. 하늘불이 없고. 그러니까 제가 CS 좀 몇 개 놓치고 그랬지만 어차피 난 이긴단 말이야, 가렌을. 그런 상황이라서 급한 쪽이 뭐 액션 취해, 나는 보고 따라갈래, 이런 느낌으로. 저거 급하잖아 가렌아. 까비.
2회전 준비는 됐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
신드라 점멸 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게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한번 유리해진 순간 안 깝치고 그냥 잘하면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들을 올려다본 적은 없지?
바로 가는 거 어때?
이제야 뭔가 좀 되는데.
금방 먹거든요. 다 딜러라서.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뭐 그냥 궁 쓰자. 어떻게 하면 이게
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
이러면 용은 먹었다, 그죠?
감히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
전장의 지배자.
까비. 이거 밀라고 하고 저는 용을 먹어줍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아, 간다.
내 점멸 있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 가면 안 되는데? 한 턴 더 해야 되는데.
엔진 가동.
이거 집 가가지고 템포 끊겼다. 더 해도 되는데.
잘 좀 잡아봐.
이게 저희 거거든요, 원래는. 우리 거 뺏긴 거야. 우리 거 뺏긴 거야, 그죠?
요들을 올려다본 적은 없지?
내 쪽으로 오겠죠? 미드로 방향 틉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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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전장의 화신.
내 쪽으로 왔을 거라서 그냥 그 타이밍에 top 좀 손해 보더라도 mid 가면 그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리한 게임 안 짓는 건 되게 쉽거든요.
포탑을
그러니까 유리해지기가 어려운 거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게 아닌가 봐. 그러니까 내 생각이랑 좀 다른가 봐, 게임이. 아리가 욕심 안 부리기 시작한 순간부터 이겼잖아요. 다른 라인 이기니까. 그러니까 아리는 CS를 안 먹어도 상관이 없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차피 신드라가 그브랑 뭐 럼블 이런 애들 못 이기거든.
포탑을 파괴.
못 잡거든. 그걸 모르는 거예요, 이 아리는. 징징대는 걸로 들렸으면 미안한데 이 게임은 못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게임이야. 못하는 사람이 그걸 인정하기만 하면은 나머지가 캐리해줄 수 있는 게임이라서.